트로트 가수 송대관 선생님의 별세 속보를 전해드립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의 거장 송대관 가수님의 별세 소식을 신속 정확하게 연예뉴스 다모아 채널의 모아 기자가 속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가수 송대관 씨가 2025년 2월 7일 오전 세상을 떠났습니다. 향년 78세입니다. 송대관 씨는 전날 몸의 이상을 느껴 서울대학교병원 응급실을 찾았으나 치료 도중 심장마비로 안타깝게도 유명을 달리하셨습니다. 빈소는 서울대학교병원 장례식장에 마련될 예정이며 발인은 2월 9일 오전 11시, 장지는 서울추모공원입니다. 가요계 동료들은 깊은 애도를 표하며 그의 갑작스러운 비보에 슬픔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트로트계의 동료이자 오랜 친구인 태진아 씨는 오랜 시간 함께 무대를 지켜왔던 형님이 떠났다는 소식에 너무 가슴이 아픕니다. 평생 노래를 사랑했던 분이셨고 많은 후배들에게도 큰 귀감이 되셨습니다라며 애도의 뜻을 전했습니다. 가수 김연자 씨 또한 무대에서 항상 열정을 다했던 선배님이셨는데 갑자기 세상을 떠나셨다는 믿기지 않는 소식에 마음이 아프고 큰 별이 졌습니다라며 비통한 심정을 밝혔습니다. 송대관 씨는 팬들에게 언제나 밝은 미소와 희망을 선사했던 가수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의 음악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송대관, 트로트의 전설이 되다. 송대관 씨는 1946년 전라북도 정읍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재능을 보이며 가수의 꿈을 키웠다고 합니다. 1967년 인정 많은 아저씨로 데뷔하였으나 긴 무명 시절을 겪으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1975년 송대관 씨는 직접 작사한 해뜰날을 발표하였습니다. 이 곡은 경쾌한 멜로디와 희망적인 가사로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쨍하고 해뜰날 돌아온단다라는 가사는 당시 어려운 시기를 겪던 서민들에게 큰 위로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해뜰날의 성공으로 송대관 씨는 1976년 MBC 10대 가수 가요제에서 최고인기 가수상을 수상하며 가수왕에 등극하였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그를 단숨에 국민 가수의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당시 가요계는 대마초 파동으로 많은 가수들이 활동을 중단한 상황이었으며 이러한 공백 속에서 해뜰날은 더욱 주목받았습니다. 신문들은 송대관의 해뜰날이 국민을 울렸다고 보도하며 그의 노래가 국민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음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해뜰날은 송대관 씨의 인생을 바꾼 곡일 뿐만 아니라 당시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준 노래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현재 활동과 최근 근황. 송대관 씨는 최근까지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오며 팬들과의 소중한 만남을 지속하셨습니다.
2025년 1월에는 KBS 전국 노래자랑의 초대 가수로 출연하여 특유의 여유로운 무대를 선보이셨습니다. 이 무대에서 그는 변함없는 열정과 에너지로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러나 일부 팬들은 방송을 통해 송대관 씨의 건강 상태에 대한 우려를 표하기도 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방송 이후 시청자 게시판에는 송대관 형님, 몸이 좀 안 좋아 보이셨는데 마지막 방송이었다니 정말 슬픕니다. 아픈 모습에도 열창하시는 모습에 감동했습니다. 부디 편히 쉬세요 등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러한 팬들의 걱정에도 불구하고 송대관 씨는 무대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으셨습니다. 그의 측근은 몸이 좋지 않았지만 호전되고 있었고 운동도 열심히 하셨다며 공연을 하면서도 무리하지 마시라고 하면 형 모르냐라며 무대를 사랑했던 분이라고 전했습니다. 송대관 씨의 이러한 열정과 헌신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으며 그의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에 많은 이들이 슬픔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해뜰날, 유행가 등 그의 히트곡을 떠올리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라는 애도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과 무대를 향한 열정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있을 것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개인 생활과 가족도 살펴보겠습니다. 송대관 씨는 가족을 무척 아끼는 것으로 유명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오랜 세월을 함께하며 송대관 씨는 가족을 무척 아끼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아내와 함께하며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 주었고 슬하의 자녀들도 있습니다. 그의 갑작스러운 별세 소식에 유가족들은 깊은 슬픔에 잠겨 있습니다. 고인의 아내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어제 남편이 설사를 계속해서 기력이 없어 응급실에 왔는데 오자마자 심장마비가 와서 돌아가셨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남편이 나한테 말 한마디 못하고 떠났다며 비통한 심정을 전했습니다. 빈소에는 조문객들의 발길이 이어지며 유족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고인의 영정 사진 속 밝은 미소는 팬들과 지인들의 안타까움을 더욱 자아내고 있습니다. 송대관 씨의 가족들은 고인의 뜻을 기리며 조용히 장례를 치를 예정입니다. 많은 팬들과 동료들이 함께 애도하며 그의 명복을 빌고 있습니다. 송대관 씨의 별세 소식은 대한민국 가요계에 큰 슬픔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수많은 히트곡과 그의 노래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그는 영원한 트로트의 거장이자 국민 가수로 기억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송대관 씨를 기리며 그에 대한 소중한 기억을 함께 나누고 싶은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애도와 응원이 그의 가족과 팬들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연예인 뉴스다 모아TV의 모아였습니다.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